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열심히 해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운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일월달 운세. 지금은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 연말 이 가족분들과 따뜻하게 건강하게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이 다가오는 이제 새해에는 이 원래 이루지 못했던 거, 뭐 부족했던 분, 부족했던 부분, 어려웠던 힘든 부분, 이런 부분 이제 새해에는 다 꼭 이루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사람들이 이 일월달만 되면은 이제 운세를, 신년운세를 보러 다니는데, 이 그 해에, 지난 해에 잘 됐던 운을 가지고 계셨던 분도 계실 것이고, 어, 운이 너무 안 좋아서 힘들어서 이제 새로운 해가 바뀌면서 이제 다가온 새해에는 이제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어떤 그런 기대감으로 이제 우리가 일월달부터 보통 이제 신년운세를 많이 보러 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또 운이 좋은 분들은 이제 그 듣고 기분 좋게 우리가 문을 나갈 수도 있고, 근데 신년운세를 봤는데 별로 기분 좋, 운이 좋지 않아서 어, 씁쓸한 마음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철학관들, 철학관 운세를 보시는 분들도 이 손님들 오셨을 때 누구나 다 좋은 얘기를 해주고 싶고, 어, 운이 들어오고 이제 긍정적인 얘기를 해주고 싶지만, 때로는 우리가 또 선의, 선의의 거짓말로 이제 안 좋지만 좋다고 또 설명하는 철학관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또 있는 대로 어, 나쁘니까 운이 좋지 않으니까 안 좋다, 뭐 좋다, 있는 대로 설명하는 철학관도 있을 것이고, 안 좋아도 설령 또 우리가 긍정적으로 설명하는 철학관도 있고, 그래서 이 철학관도 사람이 하는지라 이제 사람마다 다양하게 제 스타일이 다르죠. 그래서 어, 이 운을 좋게 설명하는 분도 계시고 안 좋게 설명하는 분 계시고, 또 좋다면 좋지만 또 잘못 해석을 해서 실수하는 경우, 반대로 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철학관도 이제 한 군데 보러 가는 것보다는 신년운세는 한 세 군데 정도. 그래서 어, 우리가 사, 저도 이제 손님들을 상대하게 되면은 한 백 명 오면은 다 맞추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저희들도 컨디션이 좋으면 잘 맞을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또 실수해서 까먹을 때도 있고, 실수해서 다른 걸로 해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 년 신년 운세는 한 군데 가서 어, 한 집, 한 철학관에 가, 한 철학관이나 무당집에 가서 단정 찍기보다는 한 최소 한 세 군데 정도 가서 그 일 년 운세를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 세 군데를 봤을 때 이제 세 군데가 동일한 내용이 나오면은 거의 맞을 확률이 높고, 세 군데 가서 다 틀리진 않겠죠. 그래서 한 두, 세 군데 정도는 이제 신년운세를 보러 다니면은 그 일 년 내가 흘러가는 흐름을 어 빨리 파악할 수 있으시라, 있을 거라 이제 믿음이 이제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월달, 이제 일월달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자, 지난 이제 코로나 이 년을 겪고 이제 일월달부터는 좀 더 새로운 이제 운이 열려야 할 텐데, 자, 일월달에는 이제 계축년이 됩니다. 계축년. 자, 계축년이 되면은 계는 이제 수기운이고 축은 이제 토의 기운을 가지게 됩니다. 계축년이 되는데 이 계축, 계축달입니다. 계축달이 왔을 때, 어, 누구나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운도 어떤 분은 좋고 운도 어떤 분은 운이 나쁘고 이런 그 과정을 겪어야 되는데, 자, 계축년의 계축달이죠. 계축달에서 어, 운이 좋은 띠가 있고 좋지 않은 띠가 있습니다. 먼저 어, 좀 조심해야 될 띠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조심해야 될 띠. 자, 계축에서 계는 축에서 소입니다. 소. 소는 소와 서로 만나지 말아야 될 띠가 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양띠입니다. 양띠와 소가 만나면은 서로 상충살이 생깁니다. 상충살. 이 상충살은 뭘까요? 상충살은 이제 서로 상자, 찌를 충자, 서로 충돌하는 거죠. 사람들과의 마찰, 충돌, 다툼, 그러면 이동, 변동수가 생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부딪히는 물상을 나타냅니다. 어, 교통사고, 낙상, 다치고, 넘어져, 깨지고 이런 부분. 그래서 이 양과 소가 만나게 되면은 상충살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충돌하는 경우가 많이 올 수 있습니다. 일월달. 그래서 사람들과 내 업무적으로 일과 연관된 부분, 사회활동 부분, 가족분들과 충돌, 사람과 충돌하는 부분, 업무적으로 부딪히는 물, 부분, 그리고 때로는 이제 상충살이 와서 실제적 교통사고 나는 경우도 있고, 일월달이니까 어, 빙판길에서 뭐 미끄러지고 다치는 낙상, 넘어지는 거, 이런 부분, 그런 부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축이나 이제 이 양에서 이제 재물과 연관된 분들은 상충살을 맞아버리면 이제 재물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어, 소와 양이 만났을 때 이제 재물과 연관된다면은 돈이 손해보는 금전 손실이 오기 때문에 금전 관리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개가 됩니다. 개띠. 자, 이 소, 소와 개축의 달에서 소와 개가 만나면은 형살이 생깁니다. 형살. 자, 형살은 뭘까요? 형살은 이제 우리가 이미 다른 말로 하면 벌 받는, 벌 받는 것을 나타내는데, 형살은 이제 한문으로 형벌 형자를 씁니다. 형벌 형자. 자, 형벌 형자를 쓰게 되면은 이제 벌 받는 거죠. 과거의 형벌, 예를 들어 뭐 감금, 구속, 그 관재, 구설, 시비 이런 걸 나타내는데, 자, 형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 몸과 마음이 다치는 상황이 옵니다.
자, 몸과 마음이 다친다는 거는, 몸이 다친다는 거는 이제 어, 구설수가 생기죠. 관재, 구설, 사람들과 충돌, 싸우고 다투고, 예를 들어서 뭐 크게 넘어가면은 법정 구속, 뭐 경찰서, 병원 이런 거 같은 거죠. 그래서 이 형사에 들어오게 되면은 경찰서, 법원, 병원 이런 부분, 사람들과 그냥 다투는 게, 다투는 것이 아니고 법정으로, 법으로 뭐 문제 생기는 걸 보통 형사로 봅니다. 그리고 또 몸이 아픈 거, 어, 몸이 이제 질병, 예를 들어서 나이 드신 분들은 예를 들어 육십, 칠십, 팔십에 이런 형살이 강하게 오게 되면은 뭐 수술하는 부분, 뭐 아픈 부분, 뭐 암계통 여러 가지 변수가 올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달운세 하나만으로 내가 크게 몸이 아파서 눕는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 형살은 몸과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이제 정신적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구설이 생기고 몸이 이제 아프고 탈나는 형태죠. 그래서 몸과 마음을 탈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개술자, 이제 개, 개띠인데 이 개에서 재물이, 개띠에서 개띠인 분들이 이 개자가 재물과 연관되면 마찬가지로 상추살처럼 재물의 손재봅니다. 그래서 이 양띠와 개띠는 관재, 구설, 시비, 손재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가 올 수 있으니까 이 두 띠를 가진 분들은 일월 달에는 내가 계획했던 거, 어, 뭐 추진하고 싶은 거, 뭐 밀어붙여야 되는 내가 어떤 열정 이런 부분에서 어, 좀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과가, 과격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준비를 많이 한다든지, 어, 일월 달에는 너무 어, 내 욕심을 조금 줄이면서 일월 달 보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좋은 띠를 봐야겠죠. 좋은 띠. 자, 소띠. 계축에는 소죠, 소. 소, 소가 만나면은 이제 서로 성장하고 운을 받고 성공할 수 있는 띠는 두 가지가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뱀띠가 됩니다. 뱀띠. 뱀과 소가 둘이 만나면은 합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 합을 이루게 되고, 또 한 가지는 닭띠가 됩니다. 닭. 그래서 사, 유, 축 이 세 가지가 만나면은 서로 합을 이룹니다. 우리가 운세를 볼 때 어, 합격한다, 뭐 낙방한다, 성공한다, 망한다 이런 용어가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보고 그걸 판단하느냐, 결국에는 어떤 살균이죠. 내 운에서 이 지금 시작 시점, 사업을 하는, 사업을 시작하는 시점, 예를 들어서 내가 시험을 치는 시점, 이 시점에서 어떤 살균이 강하게 들어오면은 결국 그 내가 목적했던 것을 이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반대로 내가 어떤 내가 지금 준비하는 과정에서 합을 이룬다면은 내가 목적했던 부분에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그래서 우리가 운세를 볼 때 성공, 어, 내가 목표, 목표 달성할 수 있는 것은 합을 이루는 것이고, 목표 달성이 어렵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살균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소띠가 내가 제대로 정착을 해서 내가 자리 잡을 수 있는 이 계축달에서는 뱀띠와 닭띠입니다.
그래서 뱀, 사, 유, 축 이 세 가지 글이 만나면은 서로 합을 이뤄서 성장합니다. 어, 이렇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형살이나 상주살이 오면은 해가 지기 때문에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어두워지기 때문에 마음도 다운되고 쉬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이 뱀과 닭이 오게 되면은 해가 뜨는 거죠. 그러면 아침에 해가 떠서 내가 원하는 목적대로 움직이고 사회활동하고 아침에 출근 준비하듯이 어, 이 계축달에서 이제 성공할 수 있는, 내가 목표 달성할 수 있는 띠는 뱀띠와 닭띠가 될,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가 지금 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은 꼭 이 개띠와 이 양띠가 형살, 상추살이 맞다고 꼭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 달 금방 지나갑니다. 그래서 어, 너무 무리하게 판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에게는 이제 지금 당장에 어렵다 하더라도 내일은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달운세 가지고 내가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일 년 운세가 있고 또 십 년 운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달운세 하나만으로 내 모든 걸 한 달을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쉬운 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천이십삼 년 다가오는 새해에는 모든 분들이 꼭 소원 성취하시고 모든 분들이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